우리들의 우정. 반갑다, 얘들아. 와줘서 고마워. 우리 이렇게 모인 게 몇 년 만이니?
너 결혼식 이후 사 년 만이네.
어머, 벌써 그렇게 됐나?
음,
세월 진짜 빠르다.
이 집은 하나도 안 변했구나.
콩이 부모님께서는 계속 시골에 사시는 거야? 불편하시지 않으시대? 응, 공기 좋고 물 맑은 곳에서 사는 게 너무 좋다고 하셔. 근데 쫑아야, 너 회사 또 옮겼다면서?
응, 전에 있던 회사가 나하고 안 맞아서 말이야. 이런 인재를 몰라보다니.
<laughs> 쫑아 너답다. <laughs>
그건 그렇고 맛있는 음식을 앞에 두고 왜 안 먹는 거야? 어서 먹자, 배고프다.
아직 한 명이 안 왔잖아.
어, 그니? 걘 아직도 지각대장이네.
그래도 상관없어. 그니는 사장님인데 뭐. <laughs>
야, 사장님이라고 함부로 늦어도 되는 거야?
아, 차가 막혀서 그래. 일찍 출발하라고 그렇게 말했는데도.
이 음식도 그니네 뷔페에서 가져온
어?
어?
거야.
어?
드디어 사장님이 도착했군. 사장님이라고 제일 늦게 와서 우리를 기다리게 하는 거야?
미안해, 얘들아, 많이 기다렸지?
야! 배고파 죽는 줄 알았잖아. 빨리 좀 오지!
어, 미안. 먼저 먹지 그랬어.
어떻게 그럴 수 있냐?
<laughs>
그러게 내가 몇 번이나 얘기했잖아.
어,
일찍 출발하라고.
일 때문에 중요한 만남이 있어서 어쩔 수 없었다고.
그것도 한두 번이지. 아예 습관이 됐어. 아유, 너무 뭐라 하지 마. 그렇게 많이 늦지 않았잖아.
그래, 콩이야.
왜? 왜 하필 내가 더 이해를 해야 하는데?
그거야! 그니가 네 남편이기 때문이지.
그니가 네 남편이니까.
그니가 네 남편이니까.
<laughs>
으아! 그니가 내 남편이라고?
그래, 콩이야. 내가 네 남편이야. 왜 갑자기 아닌 척하는 건데?
으아! 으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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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이었네. 언제 다들 잠든 거야?
<laughs> 난 네가 너무 좋아. <laughs> 음, 내가 네 남편이야. 내가 네 남편이야. 아우, 깜짝이야. 콩이야, 왜 그래?
내가 왜 너랑 결혼해? 그니 너랑 절대 안 할 거야!
왜 그래, 콩이야? 무슨 일이야?
뭔 일인지 모르지만 그니가 아니라 쫑아를 혼내야 하는 거 아니야?
내가 콩이한테 왜 혼나야 하는데?
난 너랑 결혼 안 해!
결혼? 무슨 결혼?
으아!
와, 그만해, 콩이야.
우리의 우정은 영원히. 으흠. <laughs>